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그로스톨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1235원에서 이 연이은 상승랠리를 보여주면서 이 강한 펌핑 출현했고요 고가는 1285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그로스톨 코인의 분석, 수익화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단에 보시는 번호로 이렇게 숫자 1번 남겨주시면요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9월 1일 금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사이버 커넥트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700001에 추천드리고 손절가 3383002탈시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상승압력 강하게 받으면서 신규 상장비 수급 강하게 받을 수있습니다 라고 보내드렸었는데요 문자를 보내드렸었던 시점이 오전 8시 55분인데 보이시는 것과 같이 9시 일봉 마감이 되면서 당일 기점으로 예상대로 이런 식으로 상장빔이 나와주면서 이단 하루 만에 최고점 기준으로 273%라는 수익을 챙겨 가셨죠 물론이 최고점에서 매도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 강한 은봉 이 마감이 시작되었었던 이 구간 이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리고요 200%라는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많은 문자 남겨주시고 함께 참여하셔서 큰 수익 보셨을 텐데 수익 축하드립니다. 현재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처럼 순환 강하게 받지 않으면서 급등이 임박한 손익비 좋은 구간에서 급등 순환을 기다리고 있는 제2의 사이버 커넥트 코인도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시. 보시는 번호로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로스톨코인 제가 이날이죠. 이날 영상에서 추천드리면서 상승 추세 끝난 거 아니고 결국은 이런 식으로 눌림을 주면서 재차 상승해주는 흐름이 나아질 것이라고 했었죠. 지난주 영상 보겠습니다. 말씀드리고가 정확히 이 터치, 상승 나와 주었고, 현재는 일시적인 기술적 되돌림 보여주고 있지만요, 이 장대 양봉의 이 미들라인이죠. 이 미들라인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일시적인 눌림 주면서, 이 하단 라인, 이 하단 라인에서부터 재차, 세를 살려주는 이런 흐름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정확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단 하나도 틀림없이 이 하단 라인이죠. 이 하단 라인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눌림을 주고, 이전 이 고점을 돌파한다는 흐름대로 나 주었습니다. 영상 보고 연락 남겨주셔서 이 하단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매수 진입하신 분들은요 현재 이 최고점 기준으로 한 일주일 만에 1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수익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 크로스톨 코인도 그렇고, 하이파이 코인 그리고 엘프 코인, 룸 네트워크 코인까지 이 추천드리는 종목이 모두 다 급등이 나왔죠. 이 크로스톨 코인 현재 상승 추세를 잘 살려주고 있고 이 주체세력, 이 주체세력도 전량 매도 수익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추가 상승, 충분히 더나아질수 있습니다. 이, 그로스톨 코인의 이 매도 타점. 이 매도 타점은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현재는 이 수익 극대화 하면서 최저점 타점에서 이 관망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그로스톨 코인은 현재 제가 알려드릴 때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이 진입하지 못하셨던 분들 많이 아쉬우실 텐데 지금은요, 신규 진입은 하시면 안 되고요. 앞전 이 구간처럼 이 눌림을 주는 이런 패턴의 자리가 나올 때 우리는 또 한번 잡아가는 이런 전략으로 접근하셔야 하고, 이 제2의 이 그로스톨코인처럼 주체 세력 펌핑을 준비하면서 상승 압력을 강하게 받고 있는 이 알트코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그런 코인들을 시장에서 관심 없을 때 미리미리 선점해야 되니까요. 이 제2의 그로스톨코인, 이 제2의 그로스톨코인으로 나도 100% 이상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이 그로스톨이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이 그로스톨코인의 최적가 타점 그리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과 대2의 그로스톨 코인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수익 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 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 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에 조정분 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라니다 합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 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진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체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뜰코인들이 있는데 그중에 뭐 스토맥스라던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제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분석, 종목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따라에 보이시는 분으로 연락 남겨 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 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스위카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그로스털 코인 앞전 구간에서 진입을 했었던 이 주체 세력이 지속적으로 매집봉 만들어주면서 이 본격적인 핸들링이 시작되었고요. 현재는 강한 상승 채널을 타면서 악성 매물 때 정리가 완벽하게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추가 상승 나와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그로스톨 코인처럼 또 급등이 임박한 대의에 이 그로스톨 코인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번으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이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